참고로 노래 틀렸는데 바로 잡혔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데스노트에 한 명이 들어왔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엥? 손컷?
토른 컷?
송컷, 송컷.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와, 가 좀 잘못 잡힌 것 같은데?
아까 우리 이분들한테 졌잖아요, 라이님. 무슨 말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치유가 필요합니다.
뭐?
아이스 저기 어? 잘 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치유가 필요합니다.
저희 왼쪽 2층에서 싸워요. 왼쪽 2층.
리얼 아이유라고? 이겼다. 게임 이겼다. 리얼 아이유다.
얘네 어디로 가는지 좀 봐줘요.
자리야 있고 아나 라인.
애들 왼쪽 오는 것 같은데? 애들 왼쪽 온다.
쟤네 맥크리 메르시.
애들 왼쪽.
왼쪽으로 와요.
상대편 하나
다들 낙사 노리게 그냥.
뭐야, 다 빼는데?
잠시만, 잠시만. 나 가고 있어.
왼쪽 와요. 왼쪽 와요. 애들 왼쪽 와요. 호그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본능 아닙니까?
방벽 때려봐요. 방벽.
방벽 볼게요, 방벽.
이거 본능인 것 같은데?
얘네 여기 1층 1층. 호그 정면. 큰 물약방에 애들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내려갈게요, 라인 내려갈게요.
오케이.
라인 방벽 싸움 해줘요. 끌렸다.
아, 끌렸다.
얘네 힐 밴 많아.
라인 잡아요. 라인 필.
라인 컷.
자리야. 그 다음 자리야.
호그, 호그. 나 호그한테 물렸다. 호그, 호그.
호그 봐줄게요. 호그랑 메르시 같이 있어요.
우리 라인 1 봐줘야 돼. 라인 1 봐줘야 돼.
메르시 필. 메르시 필이요. 라인 잡을게요.
이 자리야, 자리야.
라인 1좀, 라인 1좀.
이거 루시우 도와줘야 돼, 우리.
2층에 아나 컷.
라인 됩니까?
됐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72. 생치형, 생치형.
다시 올라가자.
너 가는 중.
올라갈게요.
이번엔 왼쪽에 싸웁니까? 님들?
적 어디로 와요?
아, 계속 뒤로 번지러 가죠?
호그 정면이에요.
근데 윈스턴 나와.
호그 정면.
애들 왼쪽, 애들 다시 왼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싸울까요? 아니면 다시?
네, 왼쪽에서 싸워요 그냥.
다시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싸우죠, 그러면.
방벽 싸움 해줘요 같이. 아, 정면 정면. 적팀 딜러 안 보여요.
뒤로 돌아오는 거 없다.
딜러 위치 안 보여요.
라인 힐 밴, 라인 개피.
라인 잡아줘요 거점에. 라인 컷. 메르시 잡아요. 메르시 필.
나이스.
나 뭔가 해볼게.
메르시 필이요. 2층에 메르시 필이요. 호그랑 같이
호그랑 같이 2층 잡고 있어.
겐지 재웠고, 겐지 재웠고, 호그 개피.
아, 나, 죽었다.
잡으러 갑니다.
호그 반피야.
싸워줘요 같이.
메르시 필, 메르시 다운.
컷, 컷.
거점 거점.
아! 나이스.
아, 미치겠네.
피, 피, 피. 아이고, 피 10이야.
아,
안돼. 님들 나 버티고 있을게. 나 열심히 버텨볼게.
금방 가요.
바이바이.
나 라인 잡았어 님들.
아나 아나
나 일로 와봐.
막아줘.
다 잡았나?
아나 필이요. 아, 힐 받았다.
한 칸도 안 줬어. 한 칸도 안 줬어 님들.
지금 빨리 와줘야 돼요.
왔어요, 왔어요. 라인 왔어요.
호그 정면에 조심.
님들 나 없어.
오른쪽에 아나.
나 없어.
이거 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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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이고,
아.
이거
그럼 안 되잖아.
빠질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이걸? 이걸?
할만한데요. 갈게요 바로.
지점 확보 중.
궁 아끼지 마요 저희. 30초예요. 마지막 싸움이에요 이거. 궁 아끼지 마요. 나이스.
로독 로독 로독.
나 번지, 나 번지, 나 번지, 나 번지, 나 번지. 안 당했다.
호그 필.
안 돼, 안 돼, 안 돼.
호그 컷.
안 돼.
윈스턴.
아, 나 날리지 마, 날리지 마, 쌍년아!
와, 이걸 살았다.
윈스턴 올라왔다.
겐지 왔어요. 윈스턴 잡아요 먼저.
자, 이 개새끼야, 일로와.
윈스턴 먼저 잡아요.
겐지 같이 올라왔어. 겐지 같이 올라왔어.
초계피, 초계피, 초계피! 한 대만!
겐지 컷. 쟤 두 명 없어요 지금. 10초 남았는데 두 명 없어요. 그냥 앞에서 다 잡아요 오는 거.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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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메르시 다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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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나이스.
뭐래?
대마레.
종료.
솔직히 좋았다.
점수 0대 0. 공수 변경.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강성숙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디바이가.
이거 3시까지 배치 어떻게 보지?
그러니까 이거 세지 때 배치되는 거, 뭐 패치되는 게 뭐예요?
점수 적게 준다는데?
아, 그게 썰이어서 저도 지금 확실하지가 않아가지고.
점수 적게 줘도 이겨서 올리면 되죠. <laughs>
아니 근데 힘들잖아.
지금 너무 점수 진짜 많이 4승, 뭐냐, 4승 6패 해놓고서 전 시즌 점수보다 100점 높게 받은 사람도 있어요.
4승 하는데 자기 또 <laughs>
근데 점수 떨구지 않을까요? 만약에 패치해가지고 점수 적게 준다면.
그런가?
저 떨궈야 되긴 하는데 또 안 떨굴 것 같아요.
떨구면 또 뭔 소리 나올 것 같은데.
저번에 다 찝어고도 막 진짜 많이 쓴 사람들 하나도 정지 안 붙잖아요.
인정.
그거랑 그거 보고 나서 그냥 배틀넷 뭐냐 블리자드는 별로 안 믿고 있거든요.
마우스는 본인 손에 맞는 거 써야죠.
아,
저 같은 경우 레이저 마우스가 손이 커서 제가 좀 딱 맞거든요.
그냥 운영을 그지같이 해요, 그냥.
제 어머니를 잘 모르시나 봅니다.
그래서 레이저 쓰는데 손 작은 사람들은 못 써요. 이거
시스템 이상 무.
되게 마우스가 높아가지고 그래서 본인 손에 맞는 게 좋죠.
전투기동 대기 중.
아니.
이거 오른쪽 2층 가볼게요.
5, 4.
아, 이거 정면으로 가서 오른쪽 2층에 있을 테니까 곧 낙사 좀 노려볼게요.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희는 오른쪽 2층 갈까요, 그러면?
정면. 그냥 바로 거점 밟아봐요.
오케이.
디바 젠야타 메르시 디바 반피. 솔저 왼쪽 2층.
나 죽는다.
솔저 내려왔어요. 저희 너무 따로 가는데.
디바기에 다운, 디바기에 다운. 디바기에 부셨어요. 디바기에 부셨어. 로드호그, 로드호그.
로드호그 잡을게요.
나 부조화 맞았다.
천천히 천천히. 우리 두 명 없어요 지금.
여기 송하나 상태예요 아직.
호그 오른쪽에.
근데 방금
아이고.
네네네네.
없는데?
천천히, 천천히. 다 모여봐요. 다 빠져서 모인담 가죠. 반대편 2층에 있으니까.
오케이. 송하나 계속 메카 뽑으려고.
저희 두 명 없어요 지금. 두 명 없어요.
네.
보죠! 나이스!
나이스.
루시 오늘 가야겠다.
잠깐만 가자.
솔저 떨어졌어요.
메르시 봐야 돼요. 메르시. 메르시 봐야 돼요.
저 파라 1 좀, 파라 1 좀 줘요. 파라 1 좀.
잠깐만요, 안 보여, 이거, 지금.
메르시 궁 썼어. 메르시 궁 썼어.
나 공원.
메르시 먼저 안 잡아도 돼. 메르시 궁 썼어. 나 끌렸어. 아, 끌렸어.
아이고, 이거 다 죽었는데?
한타 뺐다 가요 그냥.
맞아요, 맞아요.
이거 메르시 궁 썼어요 이미.
라인 채워놨다.
저희 아나 솔저 있건. 아이고, 아이고, 다 빠져, 다 빠져, 다
오케이, 오케이.
자탄 몇 퍼예요?
82%, 82%.
오케이.
이거 파라님이 정면 가고 저희는 오른쪽 2층 올라갈게요.
네. 파라 궁원.
아니면 솔저 하나 왼쪽 가고 저희 오른쪽 2층 가요.
오케이, 오케이.
예, 저 가는 중, 저희 가는 중.
오른쪽 2층 가는 중.
지금 가야 돼요. 왜 따로 가요? 저희 왼쪽 2층 왜 가요, 저희?
오케이. 가는 중. 솔저 하나만, 솔저 하나만 저기로.
솔저 하나, 솔저 하나만.
디바 로봇 때문에.
라인 혼자예요, 여기.
나이스.
라인. 아, 여기 다 있네.
초월 빠지면 궁 쓸게요.
솔저 컷. 라인 컷. 젠야타 필. 너프, 너프, 너프 피해요.
아, 너무 못 막아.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디바.
형만 잡으면 돼요. 따이지 마요, 따이지 마요.
로봇땅. 이거 송하나 개핀데.
트레 와요, 앞에. 조심.
오케이.
송하나요, 저거. 알맹이, 알맹이 뒤에 있다.
트레, 트레 앞에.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그거요.
고맙습니다. 이거 3시까지 좀 다 봐야 할 텐데.
최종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시간상 안 됨.
끝났다, 배치!
몇 점 받았어요?
모르겠어요. 그랜드마스터인데? 4000.